오케이, 이제 dismount dismount dismount.
좀 더, 좀 더 오셔도 돼요.
여기가 킹덤, 여기가 킹덤.
아, 진짜 올라이즈였네.
삼십
오케이, 오케이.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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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브라 코브라 깊게 들어가 줄래요?
네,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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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deep five four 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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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G G G G G G G three two one 박아줘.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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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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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저희 west로 엉덩이 west로 엉덩이 north west로 east로 가자 east로 가자 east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ast east hold.
East downhill hold 했다.
오케이 오케이. 저희 south west로 south west로 south west로.
나 south 막을게.
Choke 하나 더 내려가자. 오케이, 이제 south로 가요. South로 south로 south로.
Realm 이제 오 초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조심.
이게 준비.
온다 온다 풀어.
저희 south로 south로 south로.
East로 더 돌아요 얘네들.
South로 east shallow. 오케이 오케이. 디펜 한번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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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지금
오케이, inside inside five three one pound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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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앞에다 무법자 좀 깔아서 한 명.
저희 south로 south로 저희 south로 south로 south로.
South west로 이거 해놓자
저희 south로 저희 south로 south로 south로.
South west 불을 불을 지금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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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South로 south로 inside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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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East로 east로 나가요. East 나가 east 나가 east 나가 east 나가. Inside 긁어줘. Inside Inside 지금 south east로 south east로 choke 하나 더 있어요.
막을게 지금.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로 딜러 집중 딜러 집중 왕가바 inside five four three two one pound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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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우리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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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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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다운힐 말고 south west로.
West로 간대요.
아, west 보는.
나 가지 한번 할게.
여기서 south 여기서 south 여기서 south east choke 나가 choke 나가 choke 나가 choke 나가 choke 나가 빨리 나가 choke 빨리 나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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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빨리 나가 choke 빨리 나가. 이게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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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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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많네 미친. 몇 렙이야 지금 얘네?
이십구 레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g 걸리던데?
오케이, south south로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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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어이가 없네. <laughs> 아, 예, 교통사고.
아니 guardian guardian armor를 켰는데 그냥 녹아 죽었음. <laughs> 말도 안 돼.
어제 먹었는데도 존나 아프더라고.
어, 헤카리
어제 먹었는데
여기에 이십구 렙에 지금 south east map에 이십사 렙이 있는.
그니까 그럼 걔네 아 사십 렙 되겠다 얘네.
예.
삼백 명인데 당연히 일 등 달리기 하는데.
아친가?
와.
근데 당나라 군대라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덤프 트럭 그냥 밀어버렸네.
한국인이니까 당나라가 맞긴 하죠.
맞죠? 응.
다행이네.
현실적이시네요.
살았다.
정확한 지적이신.
합쳐서 진짜 오십 렙에 미친놈들이네 진짜로. 재밌겠다 그래도.
알게서 가야지.